대장동 일당들에 대한 일 심 선고가 시월 삼십일일에 나왔잖아요.
그렇죠.
음. 그때 나왔을 때 국민의힘 의원들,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야, 이제 이재명 범인 확정이다.
네.
주범 확정이라고 기뻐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리고 나서 이번에 검찰이 항소 포기했죠.
네.
음. 그러면 그때 기뻐했던 애들이 음. 야, 이제 확정이다. 음.
그렇지.
이재명 끝장이라고 기뻐해야 맞지.
그게 논리가 맞죠.
더 기뻐해야 맞지.
네.
음. 근데 이자들이 어떻게 말이 바뀌고 있는지 요거 소개하고 갑니다.
자, 나경원 의원, 이재명 대통령이 사실상 주범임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성토를 했죠.
어, 일 심 선고 직후에 저렇게 기뻐했죠.
아주 좋아했죠. 예, 근데 항소 포기 후에 검찰이 항소를 포기했다. 나라가 무너진다. 범죄자 대통령 때문에 대한민국은 벼랑 끝에 서 있다.
왜? 더 기분 좋은 거 아니야?
한동훈, 결정의 최고 모든 이익 수혜자, 최고 결정자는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점을 명확히 한 판결이다.
어, 그러면 항소 포기하면 확정이니까 얼마나 기분 좋겠어.
오. 그렇죠.
얼마나 좋아.
어, 기분 좋잖아.
자, 그런데 한동훈 대장동 일당 논하게 해준 불법 항소 포기 십일월 팔일 역시 대한민국 검찰은 자살했다.
뭐, 야.
뭐야? 이 제정신이야?